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천십사 년 시월 교육청 A형 삼십 번 문제풀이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삼십 번 문제치고 이제 오답률이 높지는 않았다는 이제 그런 문제였고요. 어, 선생님은 이 문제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얻어 걸리는 문제라 그래야 되나? 어, 이제 그런 느낌이 좀 강해요. 그러니까 초반에 풍기는 것은 절대값이 나와 있다. 그럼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이 절대값이 나와 있는 이 표현들이 등장했을 때 뭐 등차수열이냐 등비수열이냐. 등차수열은 기본적으로 뭡니까? 특정 지점에서 부호가 바뀐다라는 거 생각해 줘야 되는 거고, 등비수열은 아마 공비가 음수일 가능성이 높아. 그럼 뿔마뿔마 반복되는 또는 마뿔마뿔 이런 식으로 이제 이런 과정들이 반복되는 건데, 우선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는 힌트는 뭐냐면 절대값이다. 근데 나와 있는 표현이 절대값 에이엔, 에이엔 플러스 일의 관계가 엔 플러스 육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일단은 뭐 등비수열은 아니겠다라는 의심은 되는 거죠. 그러면 등차수열인가? 뭐 그 비스무리한 건가? 이런 생각 일단 할 수 있다라는 거야. 가조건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나를 봤어. 나 조건을 보니까 여기서 나오는 것은 아, 일 항부터 사십 항까지 오백이십이라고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 어디선가 부호가 변동이 되거나 하면 어, 좀 다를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먼저 여러분들이 하게 되죠. 선생님이 이제 얻어 걸린다는 표현을 쓴 이유가 뭐냐면요. 그래서 해보는 거예요. 그럼 과연 일 항부터 사십 항까지 절대값을 끼고 있는 상태에서 합을 계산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느냐 확인하는 과정인 거죠. 그러면은 뭐 이곳에서 첫 번째, 내가 이 n자리에다가 일을 넣었다라고 한다면 절대값 에이 원 플러스 에이 투가 칠 대신 그냥 일 플러스 육이라고 씁시다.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 이 n자리에다가 이를 집어넣게 되면 자, 절대값 에이 투 플러스 에이 쓰리, 아, 이 플러스 육이다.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일단 그냥 막 생각 없이 넣어봤어. 선생님, 근데 이렇게 넣다 보니까요. 일, 이, 이, 삼 이 겹치는 것들이 생기는데 이거 어떻게 하죠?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아무도 질문하진 않았지만 자, 아주 좋은 질문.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대입하는 것도 일종의 여러분들 센스를 발휘합니다. 아, 그럼 n에다가 삼을 집어넣지 뭐. 그러면 절대값 에이 쓰리 플러스 에이 포 네가 삼 플러스 육이구나. 이렇게. 자, 그 다음 n에다가 뭘 집어넣지? 이번엔 오를 대입하지. 왜? 그 다음은 오가 받아주면 좋거든요. 즉, 이런 과정을 통해서 봤을 때 이 결과값과 일 항부터 사십 항까지 이 오백이십이라고 나와 있는 요 놈들에 대해서 뭔가 차이점이 발생한다면 우리는 어디에서 음수가 나올 것인지를 확인하는 과정을 거쳐주면 된다는 거예요. 그지? 근데 뭐 구성상, 구성상. 어, 사실 이제 그런 상황이 생기진 않는데 그래서 얻어 걸린다는 표현을 쓴 거고요. 자, 그러면 요 상태에서 어, 너 왔어. 너희들 이렇게 왔어. 자, 그럼 이것들 가지고서 자, 색깔 하나 또 바꿔서 n이 뭐가 됐다? 칠이 되었다. 절대값 에이 세븐. 선생님 어디까지 쓸 건가요? 네, 여기까지만 쓸 거예요. 자, 일삼오칠 쿵쿵따. 그럼 마지막 어디까지 가겠다? 네, 사십 항까지 보내주는 거니까 마지막 n자리는 삼십구가 들어가겠죠? 그래서 절대값 에이 삼십구 플러스 에이 사십. 요놈이 삼십구 플러스 육이 된다. 그래서 이것들을 가지고서 선생님이 모두 다 그냥 뭐 할 거야? 네, 더 해볼 거예요.
그럼 어떤 일이 생기게 되느냐? 이 안에 존재하는 것들은 절대값 에이 원 플러스 에이 투 더하기 절대값 에이 쓰리 플러스 에이 포 더하기 마지막에 에이 삼십구 플러스 에이 사십이다 까지 갈 건데 그것이 어떻게 되게 되느냐? 일부터 삼십구까지 합이에요. 물론 여러분들이 그냥 시그마를 이용하셔도 되고요. 어차피 일부터 시작해서 삼십구까지 등차 수열로 푸셔도 되고 홀수들의 합이니까 그냥 결과가 n제곱이다. 그걸로 하셔도 되고 그냥 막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선생님은 그냥 등차 수열로 갈게요. 이분의 항의 개수는 일부터 삼십구다. 몇 개가 되는 겁니까? 서른아홉 개라고 하는 순간 초밥되는 거예요. 일단은 스무 개가 될 거고요. 일 플러스 삼십구. 그래서 아까 n제곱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선생님이. 어차피 삼십구라는 것은 스무 번째 홀수죠. 홀수들의 합은 무엇입니까? 그냥 n제곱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거 어차피 사백이 나올 거고요. 여기 육은 몇 개가 존재하게 되는 거냐면 이미 우리가 이곳에서 항의 개수가 몇 개라는 거 알고 있어? 네, 이거 뚱뚱뚱뚱뚱 세게 되면 스무 개라는 거 이미 알고 있죠? 그래서 이곳에서 육이 스무 번 나오겠구나. 그래서 여기 딱 보고 나면 충격과 굉장히 짜증이 몰려오거든요. 자, 얘는 무엇이냐? 네, 오백이십이라고 딱 떨어져 버려요. 분명 나는 이것을 계산한 건데 그 계산의 결과가 그냥 에이 원, 에이 투 시작해서 어디까지? 에이 삼십구 플러스 에이 사십이라는 결국은 그러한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되셨죠? 그럼 우리는 이걸 가지고서 그냥 뭘 해주면 되느냐? 그러면 자연스럽게 시그마 n이 일 항부터 삼십 항까지 에이엔이라는 것은 분명 에이 원부터 시작해서 에이 삼십까지 계산하라는 것이지만 우린 이것을 그냥 가볍게 어떻게 해석하면 되겠다? 이미 알고 있는 것처럼 절대값 에이 원, 에이 투 이건 일 플러스 육이 되겠죠? 절대값 에이 쓰리 플러스 에이 포 이것은 얼마? 삼 플러스 육이 될 거고 이렇게 해서 A에 대해서 이십구 그 다음에 A에 삼십 이런 과정을 통해서 계산해주면 되겠다라는 그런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오케이? 자, 이십구죠? 그러면 이십구 플러스 육이다. 그럼 최종적으로 이제 요 놈들을 모두 다 더해주죠. 이것이 바로 우리가 원하는 이 값을 말하게 된다. 그거예요. 그럼 이거 계산하는 것도 어떤 거냐면 일부터 이십구까지 또 홀수들의 합이죠. 그럼 계산 결과는 이곳에는 결국 우리가 원하는 이것이 있다라고 볼 수 있고, 오케이? 자, 그리고 일부터 이십구까지 있는 거예요. 뭐 이십구라는 것은 뭡니까? 열다섯 번째 홀수죠. 근데 이렇게 하셔도 돼요. 이분의 항의 개수 열다섯 개가 될 것이고 이거 더하는 거니까 자, 일 플러스 이십구 십오, 십오 해가지고 이백이십오가 될 것이고요. 육이 몇 번 나오겠다? 좋습니다. 너 열다섯 번 나오겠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구십에다가 이백이십오가 더해주는 거니까 찾는 값은 그냥 삼백십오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자, 어, 특별함으로 포장되어 있는 느낌에 좀 특별하진 않았던 네, 그런 문제였습니다. 마무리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